안녕하세요. 지금 선생님이 이 영상을 녹화하는 시점이 야구장에서 야구를 보고 온 시간인데 선생님이 응원하는 팀이 진 관계로 기분이 좀 안 좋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잘 공부를 한다면 선생님 기분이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럼 보도록 합시다. 이번 단원에서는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부분인데, 이 방정식과 부등식은 여러분들이 예전에 수원에서도 사실은 배웠지만 함수와 사실 이 방정식과 부등식은 관련이 매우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함수라고 하는 것들이 y는 에프엑스 이렇게 x에 관련된 식과 그 y 사이의 관계를 이제 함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서 에프엑스 부분만 우리가 에프엑스는 뭐 영과 같다, 아니면 뭐 에프엑스는 뭐 a와 같다, 이런 식으로 하면 바로 방정식이 되어버리고, 이런, 이렇게 하면 방정식이 되어버리고, 이 함수에서 이 뒤에 있는 이 식 부분에 에프엑스 쓰고 또 얘가 뭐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부등호만 붙여주면 바로 부등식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사실은 이 부분에 있는 식이 뭐 y랑 x 사이의 관계로 나타내냐, 아니면 에프엑스가 뭐랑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냐, 아니면 뭐보다 크거나 같다, 뭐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냐에 따라서 우리는 이름을 붙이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사실은 굉장히 관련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을 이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것을 똑같이 이제 응용을 해서 여러분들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에 보면 네, 방정식의 이제 실근의 개수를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예전에 사실은 배웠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제 방정식이 있습니다. 방정식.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이 차 함수, 이 차 식을 가지고서 얘기하면 얘는 영, 이러한 뭐 여기서 a는 영이 아닌 이 차 방정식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이 차 방정식의 실근은, 이 실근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와 같습니다.
이 사실이 이제 뭐 우리가 예전에 배웠었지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놓고 이쪽만 y라고 붙이면 사실 얘는 이 차 함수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함수라고 하는 건 x와 y가 실수의 범위에서 이제 얘기를 우리가 함수라는 것 자체가 하기 때문에 저 이 차 함수의 그래프가 포물선이니까 뭐 이렇게 그려지냐, x축이 있고 이렇게 그려지냐, 아니면 이렇게 x 그려지냐, 아니면 이렇게 그려지냐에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실근이 어떻게 나, 어떻게 되나요? 실근의 개수가, 그렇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 이런 경우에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한 개. 이런 경우에는 실근이 없죠. 그래서 허근만 갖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에서도 볼 수 있듯이 방정식의 실근은 에프엑스는 영이라는 이 방정식 실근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와 같습니다. 얘가 교점의 x좌표가 되잖아요. 따라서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랑 우리가 함수 그래프 앞에서 계속 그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그래프를 그리고 x축과의 교점의 개수만 여러분들이 조사를 하면 우리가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래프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한번 이걸 보도록 합시다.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습니다. 얘는 뭐 삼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삼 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일단 이 뒤에 영 말고 앞에 있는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부분만 우리가 에프엑스라는 함수로 놓읍시다. 그러면 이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를 먼저 이제 그려봐야 되는데, 그래프 그리는 방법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듯이 일단 뭘 먼저 구해야 되나요? 그렇죠. 에프엑스를 미분한 도함수를 먼저 구해야 되죠. 도함수는 옆에서도 보는 것처럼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입니다. 얘를 미분하면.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을 구해보면 인수분해를 해야 되잖아요. 얘를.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합차 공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앞에 삼으로 묶어내서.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일 또는 x는 일에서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됩니다. 따라서 에프프라임엑스 영, 영 쓰고 마이너스 일과 일의 좌우에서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조사를 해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아는 과정은 지난 시간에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친구들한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모르는 사람은. 그러면 에프프라임 엑스가 플러스, 플러스인 양수인 경우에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증가하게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그와 반대로 반, 감소하게 될 것이고 플러스인 경우에는 증가하게 되겠죠. 따라서 x가 마이너스 일인 지점에서 좌우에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에프프라임 엑스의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이 지점에서 극대인 지점이 되고 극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에프엑스에다 대입한 삼이 바로 극대값이 되겠죠. 따라서 극대인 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일, 삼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x는 일인 지점에서 감소하다가 증가하기 때문에 극소인 지점이 되죠. 이 근처에 제일 작잖아요. 따라서 극소인 점의 좌표는 일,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극소값은 일을 에프엑스에다 대입하면 되니까. 그러면 이렇게 마이너스 일, 삼까지 증가하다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는 감소하다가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일까지 감소하다가 여기서부터는 또 증가로 바뀌는 이러한 함수의 그래프를 띠게 됩니다. 그러면 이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만나는 점이 몇 개인가요? 서로 다른 점이 몇 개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바로 세 개죠. 따라서 x축과 만나는 점이 교점이 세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랑 x축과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니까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삼 차 방정식의 실근, 실근은 어떻게 된다? 그렇죠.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에서 이 부분, 첫째 줄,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 이 방정식의 실근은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와 같다. 따라서 실근의 개수는 교점의 개수와 x축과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있는 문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꼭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미리 풀어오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문제 상황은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상황의 응용입니다. 아까 전에는 에프엑스는 영, 이 방정식의 실근이 바로 x축과의 교점의 교점의 x좌표와 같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x축과의 교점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 영, 이 영이라는 것은 사실 y가 영인 거죠. Y가 영인 애들은 다 모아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x축과 y축이 있는데 y가 영인 애들 다 모아오면 어디 있나요? 그렇죠. Y가 영인 애들은 다 x축 위에 있죠. 따라서 y는 영이라는 이 식은 바로 x축을 나타냅니다. 따라서 x축에 있는 점들과 얘랑 같아지는 지점이기 때문에 함수의 그래프와 x축과의 교점의 바로 x좌표가 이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해가 됐던 거죠. 마찬가지로 방정식 에프엑스는 지엑스랑 같은 이 방정식의 실근은 y는 에프엑스라는 이 첫 번째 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그 다음에 y는 지엑스라는 이 두 번째 함수의 그래프를 첫 번째, 두 번째 함수의 그래프를 각각 그립니다. 따라서 옆에다가 표시를 해보면 x축과 y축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에프엑스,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음, 무슨 색으로 할까요? 이렇게 y는 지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면 에프엑스랑 지엑스랑 같아지는 지점이 바로 두 그래프가 만나는 지점이 바로 x의 값이랑 x의 값이랑 y의 값을 서로 같이 공유를 하고 있는 점이 되겠죠. 따라서 일 번 그래프와 이 번 그래프, 아까 일 번 함수식의 그래프와 이 번 함수식의 그래프를 각각 그린 다음에 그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랑 바로 에프엑스는 지엑스랑 같은 이 방정식의 실근이랑 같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조사하면 바로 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랑 같겠죠. 앞에서 얘기했던 거랑 똑같습니다. 예제 일 번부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보도록 합시다.